여러분, 끼우기를 사용할 때가 언제입니까?
늘어지는 거 이게 굉장히 아픈 거예요. 뭔가 요 그림이 사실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
끼우기는 여러 가지가 있죠. 그런데 이 끼우기가 묘수인 경우도 있지만 굉장히 실수인 경우도 많습니다.
그냥 이거 두고 이렇게만 둬도 이게 더 낫잖아요.
그래서 함부로 둘 수 있는 수가 아니죠.
여기서 이거 둘 건 아니잖아요.
자, 이 장면에서 끼우기가 나올 수 있는 곳이 몇 곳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거 두고 이거 이었을 때 이게 얼마 대약수입니까? 실전은 그래서 조훈현 구단이 낚아친 거예요.
뭐 두 곳 정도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백이 있고
서봉수 구단과 조훈현 구단, 조훈현 구단과 서봉수 구단의 바둑이었는데 이 두 기사는 실전에서 이렇게 끼우는 장면이 나오는 바둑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거 넘어갔어요. 자, 한 장 뛰고 이때까지만 해도 뭐 크게 사활이 별로 지장은 없을 것 같은 그런 상황이었는데 조훈현 구단이 버텨요. 예. 설마 그게 뭐 곤란하겠어?
특히 서봉수 구단이 그걸 많이 두는데요.
근데 버텼는데 막상 이 한 방을 오니까 흑이 굉장히 곤란한 상황이에요.
바로 제5기 박카스배 천원전 8강전에서 나왔던 바둑입니다. 서봉수 구단이 여기에서
왜냐면 여기에 있는 그 흑이 아직 덜 살았잖아요.
조훈현 구단이 이렇게 한 칸씩 뛰었잖아요.
어떤 뜻이냐면 이게 백이 이렇게 돼 있고 여차하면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는 장면이에요.
예. 이렇게 한 칸씩 뛴 자리에서 뭔가를 노립니다. 근데 이걸 안 두면, 뭘 안 두면 지금 둘짜리는 뭐 이곳이 일단 큰 곳이고, 또 굳이 뭐 말씀을 드리면 여기가 뭐 이렇게 잡는 것도 상당히 큰 곳입니다.
이걸 이렇게 두고 이렇게 막히면 이거 너무 당했잖아요. 나가야 되는데 이 나간다는 얘기는 여기를 두고 이렇게 늘었을 때 여기 연결이 안 되면은 양쪽이 양곤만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썩 그렇게 어디 둘만한 곳이 보이지가 않아요. 한마디로.
굉장히 지금 껄끄러운 상황이에요.
자, 그런 장면에서 서봉수 구단이 여기를 확 끼웁니다.
자, 다가오니까 붙이고 타개를 하려고 합니다.
정말 깜빡이도 안 끼고 들어온 거죠.
그리고 여기다 두고요.
예, 이거는 뭔가 깜빡이 이렇게 신호 주면서 들어와야 되는데 갑자기 훅 하고 들어온 거예요.
끼고 나가는데 여기서 왕레이가 완전히 필살기가 나와요.
이런 경우 당할 때
봤더니 이거 뭐야? 사람이 잡혔는데 말일자 갈라버리는 거야.
잘 한번 생각해 보면은 이런 대무리수가 있나?
이런 행간은 여기 이제 찌르는 게 이렇게 선수가 되고 이렇게 뚫으면 이 약점이 있기 때문에 약점 위에다가 이렇게 두면 말이 안 되잖아요.
아니면 이런 수가 있어? 막 이런 건데, 지금 판을 잘 보시면 흑이 이쪽에 집을 지키기도 좀 그렇고 여기 뭐 하변을 두기도 좀 그렇고 좀 이런 상황에서 이 끼운 수는 묘한 그 장면이었어요.
뚫릴 수가 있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런 거 어설프게 이렇게 찌르면 그냥 이렇게 찔러가지고 다 잡으러 간다는 얘기입니다. 여기 좀 언제 두냐 이거죠. 예, 그리고 일반적으로 흑이 이런 거 찌르면 차단도 안 해요.
실제로 이것이 좋은 수인지 아닌지 인공지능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제는 여기 늘어가지고 다 잡으러 가겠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조훈현 구단이 설마 이렇게까지 잡으러 오려 싶었는데 왕레이가 엄청나게 세게 두니까 당황을 했어요.
사실 이런 건 진짜 인공지능한테 물어봐야 되는 장면 같아요. 자, 이 장면인데 정확하게 서봉수 구단이 끼운 수를 릴라 제로가 둬야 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는데 이렇게 둘 수가 없어요. 이 한 방으로 갇혔어요.
거기 두면 60.0%입니다.
예, 연결이 안 돼요. 조훈현 구단이 이거 두면 여기 둬가지고 끊기는 순간에
60.1%. 그러니까 서봉수 구단이 그냥 일러 준 대로 뒀어요. 심하게 말하면. 예, 그러니까 릴라 제로가 인공지능 아니에요.
놓으면은 차단해서 안 돼요.
인공지능이 두라고 한 수를 서봉수 구단이 그냥 제대로 뒀다.
끊겼어요. 그러니까 갑자기 이게 지금 흑이 낙동강 오리알이 돼가지고 어떻게 하면 살아야 되는지 그거 고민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수가 어떻게 좋은 줄 알았을까요? 이게 궁금하잖아요. 자, 서봉수 구단이 그 다음에 둔 수를 추적해가면 알 수가 있습니다.
조훈현 구단이 이거 자체가요, 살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유가 뭐냐면
여기에서 끼웠는데 이 수로 인공지능이 여기 막는 수가 이제 그 퍼센티지는 굉장히 높은데 이건 사실 받아주면 똑같거든요.
여기 두면요 이거 붙입니다. 끊기면 이게 되죠? 끼우면 집이 없어요. 이쪽에 연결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거 받은 다음에 다시 여기 끼우라는 거니까 의미가 없어요.
연결이 안 되고 여기도 또 집이 안 나요.
그러니까 뭐 여기가 제일 좋았잖아 뭐 이런 얘기 하시는 거는 진짜 바둑을 하나도 모르시는 분이 하는 얘기고, 여기는 어차피 두면 받아야 되는 거니까 이거 되고 그 다음에 끼우라고 얘기해주고 있거든요.
그럼 반대로 여기서 이걸 두면 역시 여기 찔러버리면 집이 안 납니다. 이렇게 둘 수도 있어요. 이거는 여기를 두다 봐도 집이 날 수가 있고, 이거 두면 찌르니까 안 나죠.
그 얘기는 뭔 뜻이냐면 결국은 여기 끼우는 수가 좋다는 얘기입니다.
걸렸어요.
그럼 끼우는 방법이 한 가지 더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지금 졸지에 그냥 오 하다가 비명횡사하는 그런 장면인데 조훈현 구단이 여기서 진짜 당시에 표현으로 하면 100년 만에
여기 끼우는 수도 있을 수 있잖아요. 이거 끼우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막상 여기 끼웠어요, 제가. 그러면 이거는 여길 치면 오히려 이거 늘어가지고 이거는 만만치 않아요, 의외로.
거의 기적의 묘수.
왜 그러냐? 여길 끊길 수 없으니까 이걸 둬야 되잖아요?
흑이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인데 어떤 수냐면 바로 여기를 두는 거예요.
그럼 이거 두고 이렇게 두면 막상 이건 만만치 않아요. 예. 지금 통렬한 끊김이 될 수가 있어요.
지금 흑이 여기 잡혀있는 거 뻔히 알고 있는데 여기를 두는 수가 어마어마한 100년 만에 묘수라고 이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장면에서는 만약에 깜빡이 안 끼고 여기 딱 끼우면 이건 뒤로 치면 돼요.
이 수가 왜 묘수인지를 제가 설명을 한참 드려야 됩니다.
이렇게 하고 이어버리면, 끊어도 버려버리면 몇 집 안 되는 거죠, 여기.
첫 번째, 여기를 두면 어떻게 뒤로 막으면 뭐 어디가 둬야 될 거 아니에요.
뭐 이거 뭐 이 정도야 그냥 보너스 뭐 이런 거죠.
백이 두는 수는 여기 아니면 여기에요.
별거 아니다 이거죠. 그리고 백이 이런 자리 가면 예, 지금 소탐대실이라고 하는 거죠.
이쪽 막는 것부터 한번 해볼게요. 이걸 막으면 흑은 이거 둡니다.
예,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고 여기서 이걸 끼운 거는 얘기가 달라요.
여기 두면 뛰어요. 그럼 아까 전에 보여드린 거 있죠. 여기를 두면 요 빈삼각형을 이렇게 수가 있고요.
일단 어디를 받아야 될지가 일단 먼저 만만치가 않습니다.
여기 이렇게 완전 흑이라고 하면 이걸 두고 이렇게 나가면 끊을 수는 있어요.
어딜 받아야지 정수일까요, 여러분? 여기를 만약에 받으면요, 이건 넣은 다음에 여기를 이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여기를 뭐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호구치고
이건 끊어서 아까와 달라요.
이렇게 이쪽을 버리고 두는 방법도 있긴 있어요.
버리면 사이즈가 달라요.
근데 그냥 지금 나느냐 안 나느냐를 보는 거니까
사이즈가 너무 커, 이쪽이. 그렇죠. 이건 버릴 수 없어요.
그러면 끊고 싸먹고 여기 두면 여기를 끊는 수가 있어요.
그렇다고 이걸 갖다 끊었는데 안 버리고 이쪽을 쳤다? 진짜 양쪽이 둘 다 고화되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백이 이쪽을 이으면 이렇게 옆으로 붙여서 뚫고 나오고요.
예. 이거는 정말 이산가족도 이런 이산가족이 없어요.
네, 뚫고 나올 수가 있어요.
이거는 진짜 남과 북과 똑같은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백이 이걸 이쪽으로 이으면은 여기를 끊어가지고 이쪽을 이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끼웠을 때 받는 방법이 그럼 이렇게 두는 수는 있을 수 있어요.
끊으면 요 넉점이 갈 데가 없어요.
이거 두고 이쪽을 잇는 거. 그런데 여기를 끊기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갑자기 하변이 예, 뭐 빈집에 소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여기 뭐 하나 지켜야 될 거 아니에요, 이런데.
연결이 한마디로 말해서 조훈현 구단 여기를 두는 바람에 백이 이쪽을 막으면 이거 두고 이렇게 뛰는 수로 연결이 가는 거예요.
이 뭐야 이게 완전히.
어떻게든 이쪽이든 연결이 가능한 거예요.
예, 아까 전에 아무것도 아니었던 곳이 완전히 택지 개발지구로 변하는 거예요.
그러면 반대로 이쪽을 이었다.
예, 계획도시.
그러면 여기는 뭐 일단 공짜로 살아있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이런 상황은 견딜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여기 두면 살았어요.
자, 그래서 실전에서 끼웠을 때 이쪽으로 단수 칩니다.
왜 살았냐? 요 어떻게 보면 하나 보태준 자살의 묘수가 있어서 젖힐 수가 없습니다.
일단 판단은 이게 좋았어요. 자, 단수 쳤는데 늘면 역시 곤란한 것은 여기를 이으면 이거 끊겼을 때 요 두 점이 잡히면 안 되잖아요.
아까는 젖혀도 이렇게 받아야 되는데 지금은 이렇게 안 받고 끊는 수가 가능합니다.
매우 곤란. 그럼 만약 여기를 이으면, 그럼 이걸 끊기면 여기가 생각지도 않게
여기 이으면 이거 단수 쳐서 이 석점이 잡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조훈현 구단이 다 죽은 줄 알았는데 여기를 딱 하고 보니까 갑자기 왕레이가 아예 백이 딱 되는 거예요.
이 보세요, 이게 지금 갑자기 여기가 뭐 빈집에 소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몇 집 나는 거예요 도대체.
다 잡은 줄 알았지 뭐. 다 잡은 줄 알고 이제 끝났다고 이제 4강전은 누구랑 두지 막 이런 거 생각하고 있다가 조훈현 구단이 딱 이거 두니까 갑자기 조훈현이 어떻게 됐을까요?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 될 수도 있게 진행이 되는 겁니다. 실전은 넣은 다음에 조훈현 구단이 여기서 이제 맥점을 구사해요. 어떻게든 끊기는 걸 약점으로 방어하려고.
살아? 이게?
만약에 여기서 흑이 이거 받아주면 얼싸 좋다 그러고 아마 이거 이었을 거야.
그래서 왕레이가 어떻게 두느냐 여기서 일단 산 건 확실하니까 흘려주고 이제 피해를 최소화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이거 끊을 수가 없어요. 단수 치고 이거 둘 때 이어버리면 여기는 둘 수가 없고요. 이쪽을 나가야 되는데 이건 돌려치기를 이렇게 당해버리는 순간에 흑의 모양이 너무 나쁘죠.
이거 두고 살기 전에 이제 조훈현 구단이 눈을 보려고 이걸 다 해놓은 거예요. 받은 다음에 이쪽을 붙입니다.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왕레이.
완전 망했죠.
살았어요.
구단.
자, 그래서 붙였을 때 서봉수 구단이 끊는데 이 끊는 수가 좋았습니다.
아까 보여드렸죠. 이거는 잡으러 가려면 여기를 둬야 되는데 이걸 두고 따낼 때 여기 뛰는 수 때문에 삽니다.
그리고 늘고 밀어고 갑자기 여기가 이제 어마어마하게 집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서봉수 구단이 진짜 적재적소에 끼운 게 기가 막혔다.
예, 나와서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끊으면 다 잡아먹고 백이 늘면 여기를 찝어가지고, 예, 이거
끼우고 단수치고 젖혔는데 여기서 이제 이게 젖혔을 때 여기서 또 더 세게 둔다고 이거 뒀다가는 이거는 이제 걸려드는 거죠.
이으면 여기 나와서 끊어서 살 수가 있다.
여기 끼워둔 이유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왕래인은 맛만 좀 남겨놓은 거예요.
단수치고 따낼 때 치면은 요 돌이 있으면은
아직 좀 찜찜하니까. 예, 맛만 남겨놓고 여기 붙이고 이제 이거 붙여가지고, 예, 갑자기 이제 열받아가지고 큰 모양에 들어가서 싸우자고 하는 거예요.
축이 되는 거죠. 바로 이걸 이용하려고 여기 끼운 거예요. 젖히니까 이제는 당연히 한 점을 잡아서 방어를 해야 되고요.
팻감만 만들어지면 팻감은 엄청난 많으니까, 예, 잡으러 가는 팻감 있으니까 막 세게 든 거예요.
백이 나갔는데 단수 치고 그냥 이어서 쉽게 둬버렸어요. 그리고 여기 끊으니까 여기 집 많이 생긴 거에다가 요 하변까지 완전히 보너스가 또 생긴 거죠.
그래서 조훈현 구단이 다 진 줄 알고 있다가 갑자기 신바람 나더니 이게 치면서 이렇게 바둑이 가다가 이제 조훈현 구단이 이 바둑을 역전해서 이기는 거죠.
서봉수 구단이 이 바둑을 많이 이깁니다. 5집 반이나 이겨요. 예, 정말 조훈현 구단한테 맨날 당하고 사는 사람인데 서봉수 구단이 이 바둑은 그 끼움 한 방으로 완전히 조훈현 구단을 너가웃시키는 그런 상황이 나왔습니다.
이게 100년 만에 묘수 당시에 조훈현 구단이 이겼던 이게 다 그럴 줄 알고 있었어요. 근데 이 상황이 그러면 얼마나 조훈현 구단이 역전을 했는지 우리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자, 서봉수 구단은 이런 기발한 수를 둘 때가 있어요.
이걸 인공지능으로 한번
근데 서봉수 구단이 가장 기발하게 두는 수 중에 대부분이 끼우는 수입니다.
깜짝 놀라죠. 자, 조훈현 구단이 이제 쫄딱 망해가지고 결국은 이제 갇혀서,
서봉수 하면 묘수는 어떤 거?
예, 여기 둬가지고 이제 완전 갇혔거든요.
끼우는 묘수를 생각하시면 서봉수 구단의 묘수가 아마 머릿속에 딱 들어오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 조훈현 구단의 그 100년 만의 묘수를 발견하는지 아니면 조훈현 구단의 지금 상황이 어떤지 한번 보시죠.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장면에서 끼울 때는 끼워가지고 상대가 이쪽 A나 B밖에 둘 데가 없잖아요.
일단 발견을 못해요. 조훈현 구단의 100년 만에. 그리고 다음에 뭐 여기 18.5, 뭐 18.4, 여기 뭐 하는데 이게 뭐냐면 흑이 사활을 정확하게 인지를 못해요.
A와 B를 뒀을 때 흑이 이쪽으로 단수쳐도 득이고 저쪽으로 단수쳐도 득인 경우를 끼워야 되는 겁니다. 그거 외에는 끼우면은 보통 대부분 나쁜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예, 이 인공지능이 묘해가지고 이게 흑이 지금 살아있는지 죽어있는지 인지를 못해요.
자, 아까 제가 나쁜 끼움 한번 보여드렸죠. 여기를 만약에 끼우면 단수 치고 이쪽으로 치면은
첫 번째로. 조훈현 구단이 여기를 딱 줘서 100년 만에 묘수 줬잖아요. 100년 만에 묘수를 딱 주니까 오히려 승률은 백이 이길 확률이 90%.
이거는 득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단수 방향이 두 곳이 있다. 한 곳만 좋아서 되는 거 아니다.
그리고 실제로 여기를 받았는데 이게 잘 받았다는 거예요.
자, 이 반대쪽으로 치면 좋았는데 이쪽으로 치었을 때는 별게 없다.
조훈현 구단이 살합니다. 들여다보고 이으니까 이 조훈현 구단이 이길 확률이 몇 프로예요?
잡아봐야 너무 집으로 작은 거야. 그 다음에 이런 데 오면은 예, 베개 모양이 딱 모양도 이어지면서 하변에 큰 데를 빨리 갔죠.
예, 5%. 살았는데도 5%. 100년 만에 묘수 두고 5% 이길 확률이에요.
여기 뭐 10집밖에 안 났는데 손해본 거죠. 이건 또 끊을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되죠.
끊으면은
얼마나 바둑이 나쁜 거예요.
이렇게 장문이 되기 때문에 끊을 수도 없어요.
살았다고 지금 좋은 게 아니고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이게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이런 거예요.
그렇다면은 결국은 흑이 활용한다고 해봐야 이런 거 정도인데 뭐 이렇게 갈른다고 해도 잡힐 돌이 아니죠.
제가 이걸 왜 발견도 못하고 엉뚱한 데다가 이게 인공지능이 막 이런 데 두라 그러고 이런 데 두라 그러고 죽었어요 지금 밑에.
그냥 지켜도 잡힐 돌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는 공격이 안 되는 그런 돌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장면에서
아니면 뭐 이런 데 두라 그러고 뭐 엉뚱한 데 두라 그러거든요.
흑이 생각해야 되는 곳은 이런 데를 딱 위쪽으로 끼워서 양쪽으로 받기가 어려운 곳을 둬야 된다.
이게 왜 그런가 했더니 어차피 살아도 진 거야 지금. 그러니까 살아도 질 거면 무조건 버티는 방법을 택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쪽으로 치면은 나가고 끊어서
예, 좀 상대방이 들어와서 실수하게 해야 된다는 거지.
진짜 하변에 어마무시한 그런 모양을 만들 수가 있고요. 이거 아직 못 살아있으니까 받아야 되거든요. 뭐 이런 데들을.
조훈현 구단의 이 100년 만의 묘수는 살고 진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게 다 오면 이건 진짜 말도 안 돼요.
예, 그렇게 쌍욕 들고 살면 어차피 졌어 이런 얘기입니다.
어마어마한 모양이 나오는 거예요. 그럼 이게 싫다고 이쪽으로 이으면 이건 끊었을 때 이 두 점이 아까 한 점 잡히는 거였는데 이건 두 점 잡히는 거니까 너무 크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여길 노니까 5%의 이길 확률이에요. 저항당한 건 여긴데, 근데 이걸 지금 왕레이가 하나를 간과한 게 있어요.
이것도 말이 안 돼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단치는 건 안 되는 거야, 한마디로. 그러면 실전에서 이쪽으로 단쳤는데 늘어보니까 이것도 만만치 않은 거야.
실전도 여기를 뒀으면 아마 쉽게 이겼을 텐데 왕레이가 이제 당황한 거죠.
이으면 끊는 순간에 바로 그냥 두 점이 곤란하고요.
잡은 줄 알았던 것이 편하게. 뭐냐면 여기서 인공지능이 아주 좋은 얘기를 하는데, 실전에서 여기 들어가지 말고
그렇다고 여기 이어도 이거 끊으면은 여기에 집이 어마어마하게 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걸 보면 알 수 있듯이 서봉수 구단의 끼움은 양쪽을 백이 어떻게 두더라도 좋을 수밖에 없는 기가 막힌 타이밍의 수라는 거죠.
이거 뒀으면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 두면은 넘겨줄 수가 없으니까 받아야 되죠. 근데 이거 밀어 올리고 이런 거 뒀으면은 두껍게 이런 거 두면요 흑이 대책이 없어요.
자, 다시 한번 인공지능 보겠습니다.
계속 둬야 되거든요. 여기도 사활이 걸리니까 여기 넘어가야 된다.
아, 그냥 보고도 믿기지 않는데요. 그 끼우는 한 방. 뭐 다른 건 얘기도 안 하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두꺼워지면 이걸 지금 잡으러 가는 게
거기서 무조건 끼워야 돼라고 얘기하는데 서봉수 구단이 그 타이밍을 딱 맞게 두었다는 것이 놀랍습니다.
아까웠어요. 이쪽이 두터워진 상황에서 이걸 뛰면은 나와서.
서봉수 구단의 끼우기 묘수 함께 하셨습니다.